영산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여러분의 영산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영산대 방송국은 총 600와트로 주간 215분 방송을 하고 있으며 영산인 여러분의 정서 함양과 권익보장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17년 11월 넷째 주 점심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YUBS. YUBS 음성방송 안내. 이 시간 이후의 방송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음성방송은 학교 내외에서 일어나는 소식들을 알려드리는 영산 소식과 음악과 함께 하루의 여유를 찾는 음악이 있는 쉼터, 그리고 안녕 영화가 방송됩니다. 학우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영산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7년 11월 넷째 주 오늘의 영산 소식입니다. 세계화 추진센터에서는 2017학년도 동계방학 영어 활용능력 특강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학생복지팀에서는 2018년도 1학기 1차 국가교육근로장학생 학생 신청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세계화 추진센터에서는 2017학년도 동계방학 중 토익 특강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세계화 추진센터에서는 2017학년도 동계방학 영어 활용능력 특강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신청 대상은 우리 대학 8학기 이내 재학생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과 방법으로는 오는 12월 1일까지이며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있는 신청서를 다운받아 양산 캠퍼스는 GC존에, 해운대 캠퍼스는 세계화 추진센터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기타 사항으로는 장학금이 지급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세계화 추진센터 부산지역번호 051-549-7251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관심 있는 학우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학생복지팀에서는 2018학년도 1학기 1차 국가교육근로장학생 학생 신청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신청 대상은 8학기 이내 재학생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과 방법으로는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 들어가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기타 사항으로는 장학금이 지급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한국장학재단 콜센터 국번 없이 1599국에 2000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관심 있는 학우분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세계화 추진센터에서는 2017학년도 동계방학 중 토익 특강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신청 대상은 영산대학교 8학기 내 재학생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과 방법으로는 오는 12월 14일까지이며 공인 토익 시험 성적표와 수강 신청서를 양산 캠퍼스는 지시존에, 해운대 캠퍼스는 세계화 추진센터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기타 사항으로는 장학금이 지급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세계화 추진센터 부산지역번호 051-549-7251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관심 있는 학우분들은 많은 신청 바랍니다. 2017년 11월 넷째 주 오늘의 영산 소식의 보도 엄지수, 기술 황희정, 진행의 저 배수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음악이 있는 쉼터입니다. 저는 통학생이라 학교 앞까지 차를 타고 와 걸어서 등교하는데요. 오늘은 평소 다니던 길 말고 다른 길로 학교를 올라와 보았습니다. 길 하나만 달라졌을 뿐인데 처음 보는 가게들과 낯선 풍경이 등굣길을 새롭게 만들어 주었는데요. 항상 똑같은 하루가 반복되는 것 같아 지루했었는데 기분 전환도 되고 재미있는 경험이었습니다. 학우분들도 저와 같이 느끼신다면 일상에 작은 변화를 줘서 조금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 음악이 있는 쉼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몬스타엑스가 부릅니다. From Zero. 마틴 스미스가 부른 그때의 온도 듣고 오셨고요. 보이프렌드가 부릅니다. 로스트 메모리. 학우 여러분들은 백색 소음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백색 소음이란 여러 주파수의 소리가 합쳐진 소리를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소음공해와 같이 귀에 거슬리는 소리가 아니라 주변에서 흔히 들을 수 있는 소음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빗소리, 선풍기 소리, 카페에서 사람들이 대화하는 소리 등이 해당됩니다. 대체로 이런 소리들은 일정한 리듬성을 가지고 있어 집중력이 높아져 공부법으로도 이용된다고 해요. 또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어 숙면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백색 소음에 노출된다면 아무리 듣기 좋은 소리여도 신경세포에 손상이 가니 주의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언어 발달 장애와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장애가 나타날 수 있다고 하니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좋다고 무조건 과하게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집중력의 향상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학우분들께서는 오늘부터 백색 소음 공부법을 해보시길 바래요. 다양한 소리들이 있으니 골라 듣는 재미도 있을 겁니다. 그럼 노래 듣고 이어갈게요. 엑소의 백색 소음 듣고 오셨고요. 데이식스가 부릅니다. 쏟아진다. 지금 들으실 곡은 크림의 사진을 봐요. 저는 자주 멍을 때립니다. 무언가를 하고 있다가도 정신을 차려보면 가만히 한 곳을 응시하고 있다는 걸 알아차리는데요. 이런 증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스트레스가 쌓이거나 피곤해서라고 합니다. 하지만 두뇌를 깨우고 명쾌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도 해요. 그러니 저와 같은 학우분들이 계시다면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멍한 상태로 휴식을 주는 것이니 말이에요. 그럼 오늘 음악 있는 쉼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영화 시간입니다. 내년 2월이면 우리나라에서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큰 행사가 열리는데요. 바로 평창 동계올림픽입니다. 동계올림픽 하면 어떤 종목들이 먼저 생각나시나요? 저는 피겨, 쇼트트랙 같이 빙판 위에서 펼쳐지는 종목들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이외에도 아이스하키, 봅슬레이 등 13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동계올림픽의 종목 중 하나인 스키점프와 관련된 영화들입니다. 그럼 안녕 영화 시작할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영화는 국가대표입니다. 1996년 전라북도 무주. 동계올림픽 유치를 위해 스키점프 국가대표팀이 급조되었다고 해요. 코치는 스키교실 강사, 멤버는 전 주니어 미국 국가대표, 고깃집 아들, 나이트클럽 웨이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녀가장과 그의 동생 5명으로 구성되었죠. 급조되어서 그런지 멤버들이 영 형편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연습장도 없고 보호장구도 없었는데요. 하지만 멤버들은 나름의 과학적인 방법으로 훈련을 시작하게 됩니다. 연습을 통해 선수다운 모습과 스키점프를 사랑하게 되는데요. 드디어 처음으로 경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외국인 선수들의 비웃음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지만 좋은 결과를 얻지는 못했는데요. 어쩌다 보니 나가노 동계올림픽 출전 자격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그해 동계올림픽 개최지 선정에 탈락하고 팀은 해체 위기에 빠지게 되죠. 위기에 빠진 이들이 어떻게 헤쳐나갈지 영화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러브홀릭의 Butterfly 들으며 영화의 감동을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러브홀릭이 부릅니다. Butterfly. 두 번째 소개해드릴 영화는 독수리 에디입니다. 에디는 다리가 안 좋아 보조기를 차고 다니는 소년인데요. 그는 올림픽에 나가겠다는 꿈을 꾸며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올림픽만 생각하는 에디가 마음에 들지 않는데요. 결국 아버지를 따라 일을 배우러 가게 됩니다. 일하던 중 스키 선수를 보고 동계올림픽에 눈을 돌리게 되죠. 에디는 열심히 노력해 스키 선수가 되지만 학연, 지연을 따지는 분위기 속에서 국가대표 선발전에 제외되고 맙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본 스키 점프에 반하게 되는데요. 그렇지만 당시 영국은 스키 점프의 황무지나 다름없다고 합니다. 에디는 훈련을 위해 무작정 독일로 떠났다고 해요. 선수들의 무시 속에 훈련장을 배회하던 중 피어리를 만나게 됩니다. 그는 촉망받는 미국 국가대표 스키 선수였지만 감독과의 마찰로 은퇴한 선수인데요. 에디는 그를 설득하는 데 실패하고 혼자서 스키 점프를 하다 사고에 당하고 맙니다. 다친 에디를 보고 피어리는 마음의 문을 열게 되는데요. 실력이 부족한 선수와 비운의 천재 코치라는 다소 뻔한 스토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에디의 열정이 신선함을 불어넣으니 한 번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안녕 영화에서는 스키점프와 관련된 영화 두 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두 이야기 모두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져 더욱 큰 감동을 주는 것 같습니다. 두 영화 중 독수리 에디는 스키점프의 짜릿함과 생동감을 잘 표현한 영화라고 하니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안녕 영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화는 끝났지만 다음 주 새로운 영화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영산인 여러분은 영산대 방송국에서 보내드린 오늘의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YUBS. 참된 인성으로 창의성과 실용성을 지향하며 21세기를 이끌어 나갈 영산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YUBS.